아, 네, 안녕하십니까, 재고맨입니다. 아, 오늘은 비가 오네요. 일기예보가 그래도 정확해. 오늘 원래 외부 작업들 있던 거가 있었는데 비가 오면 좀 취소해서 내일로 좀 밀어놨습니다. 우선 저는 문봉동 창고로 이동해서 좀 정리 작업 좀 하다가 오후에는 골프복 판매하시다가 정리하시는 업체 거 견적 좀 드리고 기존 거래처 물건 좀 픽업해오고 뭐 그렇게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럼 우선 창고로 출발해서 본연의 임무죠. 기본에 충실한 정리. 정리만이 살 길이다. 정리를 좀 하러 가겠습니다. 아우, 빗방울 떨어진다. 출발할게요. 아, 네, 이제 문봉동 왔습니다. 아, 오늘 또 요것들, 요 아름다운 새싹들을 또 정리해가지고 판매 장터에다가 내보내야죠. 그럼 정리 좀 해보겠습니다. 아, 네, 이제 1차적으로 1시간 좀 넘게 했나? 여기 이제 이쪽은 이제 저희 도매팀에서 판매할 거 좀 선별했고요. 요런 것들은 매지가 막 섞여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분리 작업을 좀 해야 될 것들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바지류는 이쪽으로 조금 쌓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쫙 저쪽으로 가면서 걸러낼 것 좀 걸러내고 정리할 것들 좀 저렇게 좀 물건을 좀 나눠 놔야 돼요. 그러면 아무튼 오늘은 이거를 좀 더 하고 이따가 오후에 점심 먹고 외부 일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이제 여기 첫 번째 목적지 왔습니다. 사장님 전화를 안 받으셔서 오시는 대로 해가지고 물건 한번 확인해 볼게요. 아, 네, 이쪽 물건을 잘 봤고요. 어수선하게 돼 있는 상태여가지고 정리를 좀 하셔가지고 연락을 주신다고 하니까 그때 맞춰가지고 매입을 진행하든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목적지로 이동할게요. 아, 네, 여기 기존 거래처 왔습니다. 오늘 20몇 대봉 정도 되는데 밑에다 내려놓고 나서 차를 빼가지고 싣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올라가. 아, 네, 이제 상차하고 있습니다. 20몇 개여가지고 한 두 번 정도 더 왔다 갔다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래도 이렇게 구루마가 있어서 천천히 하면 금방 합니다. 아, 네, 이제 상차는 이제 끝냈습니다. 아, 이거 워낙에 무거워가지고 지금 요거 반납하고 들어가면 그냥 퇴근 시간 걸릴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동하면서 영상 다시 남길게요. 아, 네, 이제 일산 들어왔습니다. 와, 오는데 차가 또 거의 한 2시간 넘게 걸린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재고 처리 원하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재고맨에게 문의 주시고 재고가 필요하신 사장님들도 언제든지 재고맨에게 문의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재고 처리 절대 강자 재고맨이었습니다. 와, 비가 부슬부슬 온다.